처음에 러시아 사람들이 제가 그렇게 하는 것도 볼 때도 되게 신기했어요. 이제 김치 없이 소화도 잘 안 돼요. 러시아 얼굴이랑 좀 달라졌어요. 좀 더 크게 이렇게 처음에 무릎이 조금 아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토냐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어를 공부하려고 왔어요. 그 한국 음식이랑 문화에 대해 관심이 있었는데 제가 러시아 회사 말고 한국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서 한국어로 배우러 왔어요. 지금 한국 사람이랑 결혼하고 같이 살고 있어요. 결혼 지금 4년차예요. 네, 아직도 신혼부부 <laughs> 느낌이에요. 한국어 공부하러 왔는데 대학교에서 공부 시작하기 전에 원어민이랑 연습하러 남편을 만났어요. 그래서 만나서 연애하다가 결혼하게 됐어요. 제가 한국에 결혼하고 살면서 생긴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살다 보니까 이제 밥과 김치 없이 못 살아요. <laughs> 무조건 집에 밥이랑 김치 있어야 돼요. 없으면 큰일이에요. <laughs> 처음에 먹을 때 좀 아니었는데 이제 김치 없이 소화도 잘 안 돼요.
좋아하셨어요? 아, 진짜요?
네. 처음에 좀 맵고 쓰고 좀 되게 맛없었어요, <laughs> 솔직히 처음에. 냄새는 그 문제 아니었어요. 그냥 맛이 좀 아니었어요. 이제 러시아 갈 때도 꼭 김치 챙겨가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네, 저도 잘 몰라요. 어느 순간에 러시아 음식 먹을 때도 밥이 땡겨요. 네. <laughs> 러시아 사람들이 잘 먹긴 먹어요. 근데 매일 먹는 것도 아니고 먹는 방법도 훨씬 달라요. 제가 단 아니면 찌개 같은 거 좋아하니까 밥이 너무 <laughs> 잘 어울려서 그 조합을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러시아는 쉽게 생각하면 중국 스타일 밥이랑 비슷해요. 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고 끓일 때도 냄비에다가 그냥 끓여요. 밥만 먹으면 아무 맛이 특별한 맛이 안 나요. 근데 찌개랑 뭐랑 같이 반찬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말고 같이 먹어야 돼요. <laughs> 지금 한국에서 밥보다 밥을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김치 너무 좋아서 김치 박물관에도 갔다 왔어요. <laughs> 김치 여러 가지 종류도 먹어보고. 김치 박물관은 인사동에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생각보다 <laughs> 김치 종류가 너무 많아요. 오이도 들어가고 무 들어가고 다 여러 가지 있어요. 그리고 김치 좋은 점도 많이 알게 됐어요. 몸이 얼마나 좋은지. 일반 김치야, 배추김치. 그 다음에 깍두기도 너무 좋아요. 한국에 와서 톤내 편한 집 옷이나 잠옷을 입고 다니는 것도 습관이 <laughs> 생겼어요. 네, 러시아에서 그냥 집 앞에 마트 가도 바지, 뭐 스웨터 좀 그냥 일반 옷을 입어야 돼요. 아니면 사람이 좀 이상하게 찾아봐요. 그 사람이 뭐 정신이가. <laughs> 근데 한국에서 파자마 바지 입고 뭐 마트 다닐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그게 상관이 없어서 그냥 슬리퍼 신고 <laughs> 파자마 입고 새벽에 편의점 가기 그게 너무 좋아요. <laughs> 쓰레기 버릴 때도 금방 갔다 오니까 머리 뭐 아예 난리 나도 상관없어요. <laughs> 한국에서 계절 상관없이 제가 그냥 입고 싶은 대로 옷을 입을 수 있는데, 러시아에서 여름에 사람들 뭐 부츠나 그냥 스웨터 입으면 또 이상하게 찾아볼 거예요. 사람들 좀 비슷하게 비슷하게 이 옷을 입어야 되는 문화 좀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 중간에 좀 특별하게 입고 싶은 사람도 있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좀 비슷하게 옷을 입는 게 좋아요. 무난하게, 네. 그리고 제가 한국에 와서 입맛이 많이 바꿨어요. 매운 음식도 좋아지고 과자, 러시아 과자 너무 짜요. 근데 한국 과자는 또 짜지도 않고 설탕도 많이 들어가요. 아예 달달한 과자도 <laughs> 많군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입맛이 바꿔서 러시아 과자는 제대로 못 먹어요. 너무 짜서 물 많이 마셔야 돼요. 러시아 음식도 이게 조금 심심해요. <laughs> 안 매워서 심심해요. 계속 고춧가루나 뭐 고추장 넣고 싶어요. 원래는 어릴 때는 아예 못 먹었어요. 한국에 와서 조금씩 조금씩 약한 매운맛부터 시작하고 이제 매운맛이랑 익숙했어요. 김치찌개요. 떡볶이도 좋아해요. 불닭볶음면. <laughs> 잘못 먹는데 아직 이 정도까지 아직 아닌데 근데 맛있어요. 울면서 먹어요. <laughs> 스트레스도 풀고 시원해져요. 몸이. 땀 좀 나고 시원하고 먹으면 기분이 <laughs> 좋아져요. 이게 더워서 먹는 거 끝나면은 갑자기 시원해요. 리액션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웃으면 좀 더 크게 이렇게 아! 재미있으면 놀리면 <gasps> 러시아 사람들 리액션도 하긴 하는데 이렇게 크게까지 아니에요. 진짜 놀리는 거 아니면. <laughs> 러시아 사람들 좀 편편해요. 그리고 길에서 사람들 보시면 사람들이 안 웃어요. 러시아 사람들이 진짜 기분이 좋을 때만 웃어요. 네, 한국 음식점이나 어디 들어가면 사람들 다 웃고 친절해 보여요. 처음에 그냥 다 너무 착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laughs> 문화인 줄 몰랐어요. <laughs> 지금 좀 느꼈어요. 뭐가 그냥 서비스예요. 뭐가 진짜 마음이에요. 조금 <laughs> 이제 좀 이해가 됐어요. <laughs> 저도 한국식으로 리액션 많이 바꿨어요. 일단 사람을 만날 때도 그냥 오토로 웃어요. <laughs> 저도 모르게. 지금 긴장하니까. <laughs> 그리고 러시아 얼굴이랑 좀 달라졌어요. 진짜 러시아 사람들이 밖에 지나가면 완전 아예 emotion 없이? 왜 그런지 몰라요. <laughs> 자기 생각하면서 가는 것 같아서 오늘 저녁에 뭘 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밖에서 한국 사람들 보면은 무거운 느낌이 안 생겨요. <laughs> 부담스러운 느낌도 안 생겨요.
근데 퇴근 시간에도 러시아 퇴근 시간이랑 <laughs> 비교하면은 아무리 퇴근 시간이어도 러시아랑 비교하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바닥 생활이 <laughs> 많아졌어요. 뭐 허리도 많이 쓰고 뭐 인사할 때, 앉을 때 무릎도 많이 쓰고. 제가 처음에 무릎이 조금 아팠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앉다가 서다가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조금 아팠어요. 한국에서 누구를 만나면, 어르신을 만나면 허리를 굽혀야 되니까 조금 신기했어요. 러시아 그냥 뭐 hi, 뭐 <laughs> 안녕하세요 안 해도 되니까 이제는 자연스럽게 나와요. <laughs> 자는 것도 신기했어요. 러시아에서 바닥은 그냥 서 있는 공간이에요. <laughs> 무조건 깨끗하긴 깨끗한데 슬리퍼 신고 집에서 다녀요. 창을 보고 나서 바닥에 앉아서 음식을 뵐 수 있어요. 처음에 러시아 사람들이 제가 그렇게 하는 것도 볼 때도 되게 신기했어요. 제 구독자들이 많이 놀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왜 음식을 바닥에 놓으세요? 식탁에 놓아야 되는데 왜 그냥 뭐 서구는 바닥에 놓으세요? 왜 바닥에 앉아서 하세요? 그런 댓글 많았어요. 너무 편해요. 그냥 바닥에 다 할 수 있어요. 뭐 공부하거나 자거나. 한국 바닥이 너무 깨끗해서 아예 뭐 신발 신고 뭐 슬리퍼도 아예 거의 안 써요. 그리고 난방이 있어서 <laughs> 바닥이 더 뜨끈뜨끈 따뜻해서 너무 편해요. 차갑지도 않고 그냥 거의 <laughs> 소파처럼 쓰는 거예요. 소파 쓰긴 써요. 쓰긴 써요. 조금 남편이 좋아하니까. <laughs> 근데 저는 소파 없어도 돼요. 오늘 제가 한국 시집 오고 어떻게 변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누르세요. 감사합니다.